네, 안녕하세요. 목자 마이클입니다. 오늘은 전에 말씀드린 것과 같이 잠언이나 전도서나 사도행전 중에 이렇게 고민을 했는데 전도서로 결정을 했습니다. 제가 뭘 잘나서 뭐가 많이 뭘 알아서 이렇게 말씀드린 건 아니고요. 그냥 있는 그대로 성경 말씀 그대로를 여러분에게 진실되게 말씀을 드리고 제가 느끼고 겪었던 그런 경험에서 하는 얘기들 또 함께 이렇게 어우러서 또 우리 함께 또 세상 돌아가는 얘기 함께 하면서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직은 결정된 건 아니지만은 전도서를 또 마무리하고 나서는 이제 또 예수님 말씀으로 넘어가야 돼요. 먼저 아버지의 기도 드리고 시작하겠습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고 아버지의 나라가 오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소서. 오늘 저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저희에게 잘못한 일을 저희가 용서하오니 저희 죄를 용서하시고 저희를 시험에 들지 말게 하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소서. 아멘. 아버지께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있나이다. 아멘. 호산나 주님의 이름으로 오시는 분은 복되시어라. 아멘. 예, 한동안 잘 계셨죠? 예, 모두가 지금 지구촌 사정이 매우 안 좋습니다. 전쟁, 어느 한편엔 또 전쟁이 나고 또 우리 또 그로 인해서 많은 사람들이 또 피해를 입고 이웃 지간의 민족끼리 좀 여러모로 우리 국내 사정도 안 좋습니다. 조만간이라 얼마 전에 선거가 있었죠. 예. 선거가 어떻게 진행되고 끝내고 보수니 진보니 좌파니 중도니 이런 말씀할 필요 없습니다. 예. 의로움을 따라서 하면 되는 거죠. 이제 국민들이 깨어 있어 가지고요. 웬만한 정치판에 국민들이 그냥 호락호락 넘기지 않습니다. 예. 그리고 정치하는 분들이 국가 운영을 잘 해야 되겠죠. 예, 예. 정말 민주주의지만 또 자본주의 세대지만은 좀 불합리하고 공정하지 못하고 평등하지 못한 부분, 또 함께 나누지 못하는 부분, 또 어려운 이들을 찾아서 또 돌보는 일들도 또 국가적으로 또 이렇게 그 출산율인가요? 그게 좀 낮은 것도 문제이기도 하고요. 아무튼 어떻든 간에 국민이 정말 눈뜨고 의로움으로 우리 국가의 미래를 위해서, 민족의 미래를 위해서 함께 하지 않으면 이제 안 되는 그러한 시대가 된 것 같아요. 더욱이 뭐 네가 잘났니 내가 잘났니 이런 식으로의 싸움은 이제는 끝이다. 예, 정말 나라가 잘 되기 위해서는 보수니 진보니 좌파니 뭐 중도니 이런 말 할 필요 없어요. 정말 국가와 민족을 위해서, 다음 세대를 위해서 우리가 무엇을 해야 할지 정말 곰곰이 생각하고 국가와 국민을 위해서 정치하는 분들도 또 국민들도 정신 바짝 차리고 정말 대한민국 이 나라 이 민족을 위해서 우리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 아버지의 나라, 이 나라를 위해서 나아가야 합니다. 그리고 또 제가 말씀드린 부분이 또 따로 있는데 어떻든 간에 우리가 나아가야 할 길은 의로운 길이에요. 국가적으로도 민족적으로도. 예. 그 의로운 길이 아니고서는 정말 나라가 그냥 좌절하고 맙니다. 무엇이 올바른지 무엇이 그런지를 알아야 돼요. 근데 그러한 말씀들이 다 우리 예수 그리스도 아버지 하나님 말씀에 다 있습니다. 이 성경 말씀에 다 있어요. 또 뭐 얼마 전에 그 선거도 있었지만은 우리 많은 기독교 분들이 또 다른 종교인들이 정치판에 뛰어들어 가지고 네가 옳으니 내가 옳으니 이렇게 싸움질도 하고 또 이념적으로 대하기도 했지만은 저도 이렇게 곰곰이 생각해서 우리 믿음 있는 이들이 정말 정치적으로 우리가 그냥 중립을 지키고 말을 해야 되지 말하지 말아야 될까? 예, 이런 생각을 곰곰이 해봤어요. 그리고 카톨릭 쪽에서는 무슨 정의사회 구현 거기가 있고요. 단체가 있고, 또 기독교적으로는 뭐 많은 분들이 참여도 하고, 또 광화문 광장에 나가셔가지고 태극기도 흔드시고, 또 올바른 그들만의 생각으로 그걸 뭐죠? 이제 많은 분들이 모여가지고 행사를 하는데 그게 옳다 나쁘다 이렇게 말해서는 안 돼요. 예, 중요한 것은 각자 생각하는 의로움이 분명히 있을 거예요. 그러나 그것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아버지 하나님의 뜻의 의로움인지 아닌지를 잘 살펴야 돼요. 그것이 어느 한쪽에 이익이 되느냐, 어느 한쪽에 손해가 되느냐, 이런 쪽으로 판단해서 우리가 모이면 안 돼요. 그리고 또 저도 곰곰이 생각했지만은 우리 믿음 있는 이들이 저는 한때 반대했어요. 정치에 참여하는 것을. 근데 그래서 저기 성경 말씀을 읽고 예수님의 뜻을 한번 살펴봤는데 예수님도 바리새인이나 율법학자들이나 이런 많은 그 이권자들 그리고 권력이 있는 자들과 싸우셨어요. 근데 그런 예수님께서 그렇게 이권 있는 바리새인이나 율법학자나 뭐 그런 사람 높은 위치에 있는 권력자들과 싸운 이유는 다른 이유가 아니에요. 아프고 가난하고 힘들고 또 의롭지 못한 그러한 부분에서 아버지께서 싸운 거죠. 예, 그런 걸 볼 적에 우리가 믿음 있는 이들이 그냥 중립만 지키지 마시고, 물론 어느 한켠에 서서는 안 돼요. 예. 그러나 저는 앞으로는 정치 쪽으로 우리가 의로운 쪽으로, 예, 우리 국민을 위해서, 가난하고 아픈 이들을 위해서, 그리고 불공정하고 불평등하고 뭔가 피해를 보는 우리 소수의 말들을 그분들의 편을 들어서 좀 정치적으로 말씀을 드릴까 해요. 예, 그것이 옳다 나쁘다를 기준을 정하지 않고 무조건적으로 의로움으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아버지 하나님의 의로움으로 이제 정치에 관여하고 참여하려고 합니다. 예. 그러나 그것이 네 편 내 편이 돼선 절대 안 되겠죠. 예. 네 편 내 편이 아닌 의로움으로 해서 한 번씩 이렇게 사회 참여하는 쪽으로 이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예. 어쨌든 그리고 우리가 살다 보면은 그래요. 많은 분들이 원로분들 계시죠. 정치든 종교든 재벌 쪽이든 뭐 오랫동안 이념적이든 그 원로분들이 계세요. 예. 이런 분들의 말이 다 틀리진 않아요. 그리고 다 옳지도 않습니다. 그러나 들어야 할 부분은 듣고, 예, 새겨 들어야 할 부분 또 새겨 듣고 해야 되겠죠. 그러나 인생에 있어서 원로든 뭐 새로운 인물이든 어떤 새로운 이념과 개념이든 그것이 무엇이든 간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아버지 하나님 말씀에 다 부합되는 그런 말씀들이. 그러니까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우리가 어떠한 인생을 살든 어떠한 말씀을 하든 간에 잘나고 못나고를 떠나가지고 그 인생의 모든 것들은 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아버지 하나님의 말씀에 다 들어있습니다. 그러니까 나는 정말 이스라엘 민족처럼 그렇게 뭐 율법적으로는 아니고 또 역사적으로도 아니지만은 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아버지 하나님의 말씀을 그 교과에도 조금 넣어서 우리가 좀 지혜로 또 역사적으로도 좀 배웠으면 좋겠어요. 이건 충분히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예. 그래서 이러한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지혜롭게 또 역사를 통해서 현명하게 총명하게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아버지 하나님의 뜻과 의미 그리고 믿음과 사랑을 실천하는 가운데 우리가 좀 인생을 살아가고 또 많이 배우는 학생 때 이렇게 익히 듣고 배우면은 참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을 개인적으로 말씀드려 봅니다. 이런 개인적인 얘기를 10분이나 <laughs> 했습니다. 전도서를 시작해야 되는데, 예, 어쨌든 이제 전도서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록자는 <coughs> 솔로몬이고요. 주된 것은 자신의 욕망을 채우기 위해 아래에서 모든 것을 시도해보고 결국 그런 것들이 헛되며 영을 괴롭게 한다는 것을 발견한 사람의 경험. 그러니까 이런 경험에서 나오는 <clears throat> 좀 지혜서라고 할까요? 예, 좀 아직 제가 이렇게 딱 부러지게 말씀드리긴 그렇지만은 많은 경험을 통해서 인생을 배우죠, 우리가. 예, 이런 또 앞에 그 잠언에도 그렇고 지혜서도 그렇고 뒤에 솔로몬 아가서인가요? 아가서도 아가서인가요? 있어요. 예, 전도서 다음에 솔로몬의 아가서도 있는데 이 안에도 같이 이렇게 부합되는 경험적인 그런 이야기가 많습니다. 어떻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아버지 하나님이 아니면 안 된다. 예, 그 부분을 주제로 삼고 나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1장 인생의 허무함. 다윗의 아들 예루살렘 왕 선포자의 말씀드리라. 선포자가 이르되 헛되고 헛되며 헛되고 헛되니 모든 것이 헛되도다. 왜 있죠? 우리도 <laughs> 인생이 참 허무하다 뭐 이런 말씀을 많이 연로하신 원로하신 분들이 이렇게 말씀을 하세요. 예, 뭐 많이 경험하고 그렇지만은 근데 내가 볼 땐 그 헛됨이 어떤 다른 욕망이나 욕심, 또 꿈 이런 것에서 혹은 욕정이나 또 어떤 권력이나 뭐 이런 부자됨, 또 어떤 명예적인 거, 이런 것에도 조금 이러한 것들이 이루고 나면 또 그 안에서 또 욕심이 생기면 어느 정도 조금 삶을 살아보면은 그것이 그렇게 중요하게 여겨지지 않는 부분이다 하는 그러한 경험들을 어르신들이 많이 얘기하시죠. 선생님들도. 그분인 것 같아요. 예, 그런 부류인 것 같아요. 우리 삶에 있어서도. 사람이 해 아래서 행하는 자기의 모든 수고에서 무슨 유익을 얻으리요? 한 세대는 가고 또 다른 세대가 오되 땅은 영원히 있도다. 또 해는 뜨고 해가 져서 자기 처소 곧 자기가 떴던 곳으로 속히 돌아가고 바람은 남쪽에서 가다가 북쪽으로 돌이키며 계속해서 빙빙 돌다가 자기의 순환 회로에 따라 되돌아가고 모든 강은 바다로 흐르되 여전히 바다를 채우지 못하며 강들은 자기들이 나오는 곳으로 거기로 되돌아가느니라. 모든 것이 수고로 가득하여 사람이 그것을 말할 수 없나니 눈은 보는 것으로 만족하지 아니하고 귀는 듣는 것으로 채워지지 아니하는도다. 이미 있었던 것, 즉 그것이 후에 있겠고 이미 행한 것이 후에 다시 행하리니 해 아래에는 새는 것이 전혀 없도다. 새 것이 전혀 없도다. 이것은 무엇을 가리켜 이르기를 보라, 이것은 새 것이라 할 것이 있느냐? 있으랴. 그것은 우리가 있기 전에 이미 옛 것부터 있었느니라. 아무도 이전 것들을 기억하지 아니하며 또 다가올 것들도 그 후에 있을 것들과 함께 기억되지 아니하리로다. 예, 저도 이 말씀을 들으면서 <clears throat> 예전엔 전 이렇게 생각한 적이 있어요. 우리가 너무 과거에, 지금 현재지만 너무 과거에 있다는 생각을 한번 해본 적이 있어요. 굉장히 과거에 비하면 현재는 앞서 나가고 미래 지향적이고 아주 과학적으로 발전된 것으로 보이는데 지금 이 모습이 먼 미래를 또 생각해 볼 적에는 먼 과거 같다는 생각을 저는 해본 적이 있습니다. 예. 또 이러한 말씀들이 다른 종교에서 또 이렇게 좀 뭐 허무하게 또 철학적으로도 또 허무하게 이렇게 표현되는 부분이 많죠. 예. 그래서 제가 예전에 뭐 철학서적 보고 뭐 다른 불교나 뭐 이런 서적들 봐도 지금 이렇게 이런 말씀을 하나님께서 몇천 년 전에 더 오래된 창조 때부터 이렇게 아버지께서 말씀해 주신 거는 뭐 다른 믿음을 가질 필요가 없다. 예, 꼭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아버지 하나님의 믿음 안에 사는 것이 그것이 진리다 하는 것을 다시 한번 느끼게 되는 부분이에요. 이런 부분이. 예, 그리고 또 읽어 나가겠습니다. 지혜의 고통. 나 선포자는 예루살렘에서 이스라엘을 다스리는 왕이 되어 지혜를 써서 하늘 아래에서 이루어진 모든 일에 관하여 찾아보고 탐구하려고 내 마음을 쏟았는데 하나님께서는 사람의 아들들에게 이스라엘인 해산의 고통을 주사 그것으로 단련받게 하셨느니라. 내가 해 아래에서 이루어진 모든 일을 보았는데 보라, 모든 것이 헛되이며 영을 괴롭게 하는 것이로다. 구부러진 것을 곧게 할 수 없으며 모자라는 것을 셀 수 없도다. 내가 내 마음의 이야기를 나누며 이르기를 보라. 내가 큰 지위에 이르렀고 나보다 먼저 예루살렘에 있던 모든 사람들보다 더 많은 지혜를 얻었다 하였나니 참으로 내 마음이 지혜와 지식의 큰 힘 체험을 소유하느니라. 또 내가 지혜를 알기 위해 미친 것과 어리석은 것도 알기 위하여 내 마음을 쏟았으나 이것도 영을 괴롭게 하는 것인 줄 내가 깨달았노라. 지혜가 많으면 근심도 많나니 자식을 늘리는 자는 슬픔을 늘리느니라. 뭐 우리가 말을 안 해도 되겠죠. 뭐 돈도 그렇고 여자도 그렇고 또 남자도 그렇고 권력도 그렇고 명예도 그렇고 무엇인가 그 어느 종교죠. 종교의 그 무소유를 이렇게 책으로도 제가 봤는데 그 무소유의 뜻이 다 예수님 말씀 안에 있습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아버지 하나님 말씀에 있어요. 예, 이런 그런 것들을 아마도 솔로몬이 체험하면서 얘기하는지도 모릅니다. 아니, 얘기하는지도 모릅니다가 아니라 얘기하는 것이죠. 우리 삶도 그래요. 우리가 솔로몬이 아니, 굳이 왕이 아니더라도 살다 보면 어느 순간 내가 <clears throat> 왕처럼 군림하려 하고 어느 순간 내가 왕처럼 엉뚱한 짓을 하고 내 자신이 무엇이나 되는 것처럼 나서죠. 예, 예. 그러나 어느 순간에 보면 추악하기 그지없는 한 죄인일 뿐이라는 거. 그것이 여기 말하는 부분이 아닌가 생각이 들어요. 한도 끝도 없습니다. 예, 그리고 권력을 가진 자가 또 지혜로운 자가 많은 것을 경험했을 때의 그런 경험하고 누렸을 때의 그런 잘못된 생각을 알고 있는 사람은 또 몇 안 돼요. 어찌 보면 솔로몬이라는 왕을 통해서 우리가 다시 한번 느끼게 되는 부분이죠. 그러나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아버지께서는 솔로몬처럼 그렇게 행하지 않으셨죠. 왜? 하나님이시기에. 예, 하나님처럼 오셨다가 하나님처럼 멋지게 우리의 사랑을 위해서 희생하셨습니다. 예, 우리는 그걸 알아야 돼요. 우리가 죄인임을 알아야 됩니다. 예, 오늘 말씀은 여기서 하겠습니다. 늘 그렇듯이 기도로 마무리했는데 이런 내용을 통해서 기도를 하는 것으로 마무리 짓겠습니다. 우리가 절대 한 인생을 살아가는데 너무 다 누리려고 하지 마세요. 예, 오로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아버지의 믿음과 사랑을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그걸 실천하면서 살아가는 것이 많습니다. 그것이 옳습니다. 물론 해보고 싶죠. 누리고 싶고 경험해보고 싶죠. 궁금하죠. 그것이 우리가 태초에 아담과 이브가 선악과를 따먹은 그때 그 죄악의 그 느낌하고 똑같은 것입니다. 우리가 해보고 느껴보고 하는 그런 것들이, 의심하고 이런 것들이 하지 마세요. 예. 근데 그렇게 하지 말라고 해도 우리는 더합니다. 나도 그럽니다. 저도 죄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모두 조심하고 그런 죄악에서 벗어날 수 있는, 예, 잘못된 것을 바로잡을 수 있는 그러한 죄인으로서 삶을 살아가야 됩니다. 회개해야 된다는 얘기예요. 우리의 잘못을 회개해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예, 다음에는 2장 시작하겠습니다. 다음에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